표준 3번역 사도행전 26장 아그리빠 왕이 바울에게 이르기를 할 말이 있으면 해도 된다 하였다. 바울이 손을 뻗치고 변명하기 시작하였다. 아그리빠 왕 전하, 오늘 제가 전하 앞에서 유대사람이 저를 걸어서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변명하게 된 것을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그것은 특히 전하께서 유대사람의 풍속과 생점들을 모두 잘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아무쪼록 제 말을 끝까지 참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젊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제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는 모든 유대 사람이 다 알고 있습니다. 곧 그들은 제가 처음부터 제 동족 가운데서와 예루살렘에서 어떻게 살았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들이 오래 전부터 저를 알고 있었으므로 마음만 있으면 그들은 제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격한 팔을 따라 바리세파 사람으로 살아왔다는 것을 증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에 소망을 두고 있으므로 여기에 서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열두 집안은 밤낮으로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면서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저나 저는 바로 이 소망 때문에 유대 사람에게 고발을 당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찌하여 하나님께서 죽은 사람들을 살리신다는 것을 믿을 수 없는 일로 여기십니까? 사실은 저도 한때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반대하는 데에 할수 있는 온갖 일을 다 해야 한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일을 예루살렘에서 하였습니다. 저는 대세상들에게서 고난을 받아 가지고. 많은 성도를 오게 가두었고 그들이 죽임을 당할 때에 그 일에 찬동하였습니다. 그리고 회방마다 찾아가서 여러 번 그들을 형벌하면서 강제로 신앙을 부인하게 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들에 대한 분노가 극도에 이르러서 저는 심지어 외국 여러 도시에까지 박해의 손을 뻗쳤습니다. 한 번은 제가 이런 일로 대제상들에게서 권한과 위임을 받아서 다마스쿠스로 가고 있었습니다. 전하, 저는 길을 가다가 한낮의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눈부신 빛이 저와 제 일행을 둘러 비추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희는 모두 땅에 엎어졌습니다. 그때의 히브리 말로 저에게 사오라 사오라 너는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가시도친 채찍을 발길로 차면 너만 아플 뿐이다. 하고 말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님 누구십니까? 하고 물었더니 주께서 나는 내가 핍박하는 예수다. 자, 일어나서 발을 딛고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목적은 너를 일꾼으로 삼아서 내가 나를 본 것과 내가 장차 너에게 보여줄 일을 밝히 증인이 되게 하려는 것이다. 나는 이 백성과 이방 사람들 가운데서 너를 건져내어 이방 사람들에게로 보내서 그들의 눈을 열어주고 그들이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세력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또 그들이 죄사함을 받아서 나를 믿는 믿음으로 거룩하게 된 사람들 가운데 들게 하려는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아그리빠 왕천하 저는 하늘로부터 받은 환상을 거역하지 않고 먼저 다마스쿠스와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에게, 다음으로 온 유대 지방 사람들에게, 나아가서는 이방 사람들에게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고 전하였습니다. 이런 일들 때문에 유대 사람들이 성전에서 저를 붙잡아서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날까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낮은 사람에게나 높은 사람에게나. 이렇게 서서 증언하고 있는데 이 언자들과 모세가 장차 그렇게 되리라고 한 것밖에는 말한 것이 없습니다. 그것은 곧 그리스도는 고난을 당하셔야 한다는 것과 그가 죽은 사람 가운데서 가장 먼저 부활하신 분이 되셔서 이스라엘 백성과 이방 사람들에게 빛을 선포하시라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변명하니 베스도가 큰 소리로 바울아, 내가 미쳤구나. 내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하였구나 하고 말하였다. 그때 바울이 대답하였다. 베스도가카, 저는 미치지 않았습니다. 저는 맑은 정신으로 참말을 하고 있습니다. 전하께서는 이 일을 잘 알고 계시므로 제가 전하께 거리낌 없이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느 한 구석에서 일어난 일이 아니므로, 전하께서는 그 어느 사실 하나라도 모르실 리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그리파 왕 전하 예언자들을 믿으십니까? 믿으시는 줄 압니다. 그러자 아그리파 왕이 바울에게 그대가 짧은 말로 나를 설복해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고 하는가? 하고 말하였다. 바울은 짧거나 길거나 간에 저는 아그리파 전하뿐만 아니라 오늘 제 말을 듣고 있는 모든 사람이 이렇게. 결박을 당한 것 말고는 꼭 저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빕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왕과 총독과 번위계 및 그들과 함께 앉아있는 사람들이 다 일어났다. 그들은 물러가서 그 사람은 사형을 당하거나 갇힐 만한 일을 한 것이 하나도 없어. 하고 서로 말하였다. 그때의 아그리파 왕이 베스도에게 그 사람이 황제에게 상소하지 않았으면 석방될 수 있었을 것이오. 하고 말하였다. 27장 우리가 베로 이탈리아에 가야 하는 것이 결정되었을 때 그들은 바울과 몇몇 다른 죄수를 황제부대의 백부장 율리오라는 사람에게 넘겨주었다. 우리는 아드라모테노 호를 타고 행선하였다. 이 배는 아시아 연안의 여러 곳으로 항해하는 배였다. 데살로니가 출신인 마게도니아 사람 아리스 다고도 우리와 함께 있었다. 이튿날 우리는 시돈의 배를 대었다. 율리오는 바울에게 친절을 베풀어 친구들에게로 가서 보살핌을 받는 것을 허락하였다. 시돈을 떠나 행선할 때 우리는 맞바람 때문에 키프로스 섬을 바람막이로 삼아서 항해하였다. 우리는 킬리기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가로질러 항해하여 루기아에는 무라에 이르렀다. 거기에서 백부장은 이탈리아로 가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서 우리를 그 배에 태웠다. 우리는 여러 날 동안 천천히 항해하여 겨우 니도와 바다에 이르렀다. 그런데 우리는 맞바람 때문에 더 이상 나아갈 수 없어서 크레타 섬을 바람막이로 삼아 살모네아 바다를 항해하여 지나갔다. 그리고 우리는 크레타 남쪽 해안을 따라 겨우 항해하여 아름다운 항구라는 곳에 닿았다이 도시는 라세아 성에서 가까운 곳이다. 많은 시일이 지나서 금식 기간이 이미 지났으므로 내가 벌써 항해하기에 위태로웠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에게 이렇게 충고하였다. 여러분, 내가 보기에 지금 항해를 하다가는 재난을 당할 것 같은데 짐과 배의 손실만이 아니라 우리의 생명까지도 잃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백부장은 바울의 말보다는 선장과 선주의 말을 더 믿었다. 그리고 그 항구는 겨울을 나게 적합하지 못한 곳이므로 대다수의 사람은 거기에서 행선하여 할수 있으면 베닉스로 가서 겨울을 나자고 하였다. 베닉스는 그레타 섬의 항구로 서남쪽과 서북쪽을 바라보는 곳이다. 때마침 남풍이 순하게 불어왔으므로 그들은 뜻을 이룬 것이나 다름없다고 생각하고 닻을 올리고서 그레타 해안에 바싹 붙어서 항해하였다. 그런데 얼마 안 되어서 유라글로라는 폭풍이 섬에서 몰아쳤다. 배가 폭풍에 휘말려서 바람을 맞서서 나아갈 수 없으므로 우리는 체념하고 떠밀려가기 시작하였다. 그런데 우리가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쪽을 따라 밀려갈 때에 그 섬이 어느 정도 바람막이가 되어 주었으므로. 우리는 간신히 거룻배를 안전하게 쏠수 있게 손볼 수 있었다. 선원들은 거룻배를 가판 위에다가 끌어올리고 밧줄로 선체를 동요매었다. 그리고 그들은 리비아 근해의 모래톱으로 밀려들까 두려워서 돛을 내리고 그냥 또 밀려가고 있었다. 우리는 폭풍에 몹시 시달리고 있었는데 다음 날 선원들이 짐을 바다에 내던지고. 셋째 날에는 자기네들 스스로 배의 장비마저 내던져 버렸다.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않고 거센 바람만이 심하게 불었으므로 우리는 살아남으리라는 희망을 점점 잃었다. 그때 바울이 오랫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한 사람들 가운데 서서 이렇게 말하였다. 여러분, 여러분은 내 말을 듣고 그레타에서 출항하지 않았어야 했습니다. 그랬으면 이런 재난과 손실은 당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나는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기운을 내십시오. 이 배만 잃을 뿐. 여러분 가운데 한 사람도 목숨을 잃지는 않을 것입니다. 바로 지난 밤에 나의 주님이시오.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천사가 내 곁에 서서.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는 반드시 황제 앞에 서야 한다. 보아라. 하나님께서는 너와 함께 타고 가는 모든 사람의 안전을 너에게 맡겨 주셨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 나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어떤 섬으로 밀려가 닿게 될 것입니다. 열나흘째 밤이 되었을 때 우리는 아드리아 바다에서 떠밀려 다녔다. 한밤중에 선원들은 어떤 육지에 가까이 이르고 있다고 짐작하였다. 그들이 물 깊이를 재어보니 스무 길이었다. 좀더 가서 재니 열다섯 길이었다. 우리는 혹시 암초에 걸리지나 않을까 염려하여 고물에서 단네 개를 내리고 날이 세기를 고대하였다. 그런데 선원들이 배를 버리고 달아나려고 이물에서 닻을 주는 척하면서 바다에 거루를 풀어내렸다. 바울은 백부장과 병사들에게 "만일 이 사람들이 배에 그대로 남아 있지 않으면 당신은 무사할 수 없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병사들이 거루의 밧줄을 끊어서 거루를 떨어뜨렸다. 날이 새어갈 때에 바울은 모든 사람에게 음식을 먹으라고 권하면서 말하였다. 여러분은 오늘까지 열 나흘 동안이나 마음을 졸이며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굶고 지냈습니다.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에게 음식을 먹으라고 권합니다. 그래야 여러분은 목숨을 유지할 힘을 얻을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서 누구도 머리카락 하나라도 잃지 않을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나서 모든 사람 앞에서 빵을 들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떼어서 먹기 시작하였다. 그러자 사람들은 모두 용기를 얻어서 음식을 먹었다. 배에 탄 우리의 수는 모두 276명이었다. 사람들의 음식을 배부르게 먹은 뒤에 남은 식량을 바다에 던져버려서 배를 가볍게 하였다. 날이 새니 어느 땅인지는 알수 없었으나 모래밭에 있는 항만이 보였다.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배를 그 안으로 들여다가 해변에 대기로 작정하였다. 다채 끊어서 바다에 버리고. 귀를 묶은 밧줄을 늦추었다. 그리고 앞 돛을 올려서 바람을 타고 해안 쪽으로 들어갔다. 그런데 두 물살이 합치는 곳에 끼어들어서 배가 모래톱에 걸렸다. 이물은 박혀서 움직이지 않고 고물은 심한 물 곁에 깨졌다. 병사들은 죄수들이 혹시 헤엄쳐 도망할까 봐 그들을 죽여버리려고 계획하였다. 그러나 백 부장은 바울을 구하려고 병사들의 의도를 막고 헤엄칠 수 있는 사람들은 먼저 뛰어내려서 무트로 올라가라고 명령하였다. 그리고 그 밖에 사람들은 널판지나 부서진 폐 조각을 타고 무트로 나가라고 명령하였다. 이렇게 해서 모두 무트로 무사히 나오게 되었다. 28장. 우리가 안전하게 목숨을 구한 뒤에야 비로소 그곳이 몰타섬이라는 것을 알았다. 섬 사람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친절을 베풀어 주었다. 비가 내린 데라서 날씨가 추웠으므로 그들은 불을 피워서 우리를 맞아 주었다. 바울이 나뭇가지를 한 아름 모아다가 불에 넣으니 뜨거운 기운 때문에 독사가 한 마리 튀어나와서 바울의 손에 달라붙었다. 섬 사람들의 그 뱀이 바울의 손에 매달려 있는 것을 보고 이 사람은 틀림없이 살인자다. 바다에서는 살아나왔지만 정의의 여신이 그를 그대로 살려두지 않는다.하고 서로 말하였다.그런데 바울은 그 뱀을 불 속에 떨어버리고 아무런 해도 입지 않았다.섬 사람들은 그가 살에 부어오르거나 당장 쓰러져 죽으려니 하고 생각하면서 기다렸다.그런데 오랫동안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런 이상이 생기지 않자 그들은 생각을 바꾸어서 그를 신이라고 하였다. 그 근처에 그 섬의 주장인 보블료가 농장을 가지고 있었다. 그가 우리를 그리로 초대해서 사흘 동안 친절하게 대접해 주었다. 마침 보블료의 아버지가 열병과 이질에 걸려서 병석에 누워 있었다. 그래서 바울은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손을 얹어서 낫게 해줬다 이런 일이 일어나자 그 섬에서 병을 앓고 있는 다른 사람도 찾아와서 고침을 받았다. 그들은 극진한 예로 우리를 대하여 주었고, 우리가 떠날 때에는 우리에게 필요한 물건들을 배에다가 실어 주었다. 석달 뒤에 우리는 그 섬에서 겨유를난 디오스그로라는 이름이 붙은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났다. 우리는 수라구사에 입항하여 사흘 동안 머물고, 그것을 떠나 비행 돌아서 레기온에 닿았다. 그런데 하루를 지나자 남풍이 불어왔으므로 우리는 이틀 만에 보디올에 이르렀다. 우리는 거기에서 신도들을 만나서 그들의 조청을 받고 일회 동안 함께 지냈다. 그런 다음에 드디어 우리는 로마로 갔다. 거기 신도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서 아피온 광장과 트레스 마을까지 우리를 맞으러 나왔다. 바울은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용기를 얻었다. 우리가 로마에 들어갔을 때에 바울은 그를 지키는 병사 한 사람과 함께 따로 지내도 된다는 허락을 받았다. 사흘 뒤에 바울은 그곳 유대 사람 지도자들을 불러 모았다. 그들이 모였을 때에 바울은 이렇게 말하였다. 형제 여러분, 나는 우리 교례와 조상들이 전하여 준 풍습을 거스르는 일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나는 체수가 되어서 예루살렘에서 로마 사람의 손에 넘겨졌습니다. 로마 사람은 나를 심문하여 보았으나 사형에 처할 만한 아무런 근거가 없으므로 나를 놓아 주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유대 사람의 반대하는 바람에 하는 수 없이 내가 황제에게 상소한 것입니다. 나는 절대로 내 민족을 고발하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런 연유로 나는 여러분을 뵙고 말씀드리려고 여러분을 오시라고 청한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쇠사슬에 매여 있는 것은 이스라엘의 소망 때문입니다. 그들이 바울에게 말하였다. 우리는 아직 유대로부터 그대와 관계되어 있는 편지를 받은 일도 없고 형제들 가운데서 아무도 여기 와서 그대에 대하여 나쁘게 이르거나 소문을 낸 일이 없습니다. 우리는 그대에게서 그대의 생각을 들어보고 싶습니다. 이 종파에 대하여 우리가 아는 것은 어디서나 이 종파를 반대하는 소리가 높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바울과 날짜를 정해두었다가 그 날이 되자 많은 사람을 데리고 바울의 숙소로 찾아왔다. 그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나님 나라를 잘 설명하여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예언자의 글을 들어서 예수에 관하여 그들을 설득하려고 힘썼다. 어떤 이들은 그의 말을 받아들였으나 어떤 이들은 믿지 않았다. 그들이 이렇게 의견이 서로 엇갈린 채로 흩어질 때에 바울은 이런 말을 한마디 하였다.성령께서 예언자 이사를 시켜서 여러분의 조상에게 하신 말씀은 적절합니다.곧 이런 말씀입니다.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여라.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봐도 알지 못한다.이 백성의 마음이 무뎌지고 귀가 먹고 눈이 감기어 있다. 이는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서 돌이키지 못하게 하고 내가 그들을 고쳐주지 않으려는 것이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하나님의 구원의 소식이 이방 사람에게 전파되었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들이야말로 그것을 듣고 받아들일 것입니다. 바울은 자기가 얻은 새집에서 꼭두해 동안 지내면서 자기를 찾아오는 모든 사람을 맞아들였다. 그는 아무런 방해도 받지 않고 아주 담대하게 하나님 나라를 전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일들을 가르쳤다. 아멘.